맞아요, 아저씨?
예, 맞습니다. 이게 그리고 또 이게 중요한 거 한 가지는 다리가 8개인데 여기 빨판의 숫자가 원체 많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이제 이 빨판이 어디 붙으면 절대 떨어지지가 않거든요. 이 빨판에 붙는 거와 같이 모든 재물이 한 가정의 일에 모여들게 하기 위해 가지고도 그런 의미가 되지 않겠느냐.
네, 그래서
영주 지방의 그 양반 문화. 아, 이것도 아주 우리나라에서는 독보적인 거예요.
아, 그렇죠. 안동 쪽 음식이 많이 발달했죠.
그럼요. 제가 오늘따라 왠지 좀 기품이 있어 보이는 것이, <laughs> 우아해 보이는 것이 그렇지 않나요?
머리에 떡을 하나.
<laughs> 저 딴에는 열심히 준비한 거거든요.
화전 붙였다고 좀 해주세요.
명절하면요 아마 가장 바쁜 게 바로 종갓집일 겁니다. 아니, 떡이라니요. <laughs> 제가 <laughs> 추석 아침 여러분들요 지금 차례상 준비하느라고 너무나 바쁘실 텐데 어떻게 준비하고 계시나요? 제가 이번에는요 경상도 영주 지방 괴현종택의 아주 귀한 차례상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영주시 이산면 두월리. 이곳은요, 연안김씨 만지당파의 괴현 고택입니다. 조선 정조 때 관리를 지낸 괴현 김영 선생님의 집인데요. 200년이 넘도록 7대가 대를 물려 살고 있는 아주 큰 종가입니다. 추석 아침 가장 분주한 사람은요, 70년째 이 집의 안살림을 맡고 있는 김영교 할머니신데요. 올해 연세가 87이세요. 그런데도 아직 차례상에 올릴 음식을 손수 꼼꼼히 챙기고 계십니다. 시집 온 지 언 30년, 베테랑 맏며느리도 시어머니 눈에 쏙 들기가 쉽지만은 않은데요.
다시 더 울어야 됐다.
일단 그 손맛과 정성을 따라잡기가 여간 어려운 게 아닙니다. 지금 만들고 있는 게 뭔지 궁금하시죠? 저도 뭔지 잘 모르겠는데요. 제가 직접 물어봤습니다. 이게 뭐예요, 할머니?
작가편이라고 이래 대추하고 뭐 밤하고 석이하고 그래 섞어가지고 요래 만들어가지고 요래 쪄 놔면 이제 까무리 한 개 뻘구리 한 개 이렇거든.
<laughs> 네, 까무리하고 뻘그리한 작가편. 눈으로만 봐도 그 정성이 보이지 않나요? 자, 종가에서는요, 송편도 아직 옛날 방식 그대로 가마솥에 쪄서 먹는데요. 앞산에서 따온 이 어린 솔잎향이 솔솔 느껴지시죠? 근데 어머니, 제가 듣기로 이 경상도에요.
네.
아주 아주 특별한 것이 제사상에 올라간다고 들었거든요. 근데 그게 뭐예요?
같이 가봅시다. 지금 사러 갈 거예요.
지금요?
예.
차례를 지내기 직전에서야 사러 가는 것. 이거 바로 문어입니다. 예.
여기도 문어.
예.
혼자서 들지도 근데 정말 크더라고요.
뭐 드죠?
혼자서 들기가 쉽지가 않아요.
추석 때 문어 대감이 참 많이 필요하네.
<laughs> 예. 제사상에는요, 특별히 이 문어가 올라간대요.
강원도의 경상도는 문어를 쓰는군요.
너무 신기하죠? 네. 근데 어머니, 어떻게 제사상에 이 문어가 올라가요?
이게 아마 내가 생각하기로는 산간지방이니까 또 귀한 해산물이니까 잔치사 때나 기룡사 때 또 제사 때는 꼭 이 문어가 올라가야만.
해산물이 많이 귀하잖아요. 맞아요, 아저씨?
예, 맞습니다. 이게 그리고 또 이게 중요한 거 한 가지는 다리가 8개인데 여기 빨판의 숫자가 원체 많지 않습니까?
네. 네.
그러면 이제 이 빨판이 어디 붙으면 절대 떨어지지가 않거든요. 이 빨판에 붙는 것과 같이 모든 재물이 한 가정에 이래 모여들게 하기 위해 가지고도 그런 의미가 되지 않겠느냐.
네. 네, 그래서 문어를 고를 때는요, 이렇게 빨판의 힘이 좋은지 꼭 살펴봐야 합니다.
이게 엽전같이 생겼다.
어.
죽은 문어도 빨판의 힘이 있나 보다.
네, 저기 보세요. 붙어서 안 떨어지거든요.
어.
예. 자, 이 밖에도 괴원종가의 차례상에는요, 또 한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바로 염장한 날생선을 올리는 겁니다.
근데 생선을요, 왜 날 것 그대로 이렇게 제사상에 올려요?
그 경상도 풍속이 그래.
아,
풍속이 그래가지고 우리뿐 아니라 집집이 다 그렇다고. 뭐 바다도 별로 없고 이런 생선 같은 거 귀하고 사오기도 어렵고 하기에 손님네 드시고 어른 기고 한데 반찬 하려 그런가 이리 싶더라고.
네.
네, 귀한 생선을 오래 보존하기 위해 염장하는 것은요, 영주 지방이 경상도에서 산간지방에 속하기 때문인데요. 예, 가장 귀한 음식을 있는 정성을 다해 내놓는 것, 이것이 바로 모든 차례상의 기본 중 기본이 되는 거겠죠.
예.
그래가지고 이 간고등어 같은 게 유명한가 보네, 거기.
예,
예.
그죠?
맞아요.
염장 처리하고.
자, 음식 준비가 끝나면요, 남자 어른들은 죄관을 쓰고 두루마기를 갖추어 입습니다. 그리고 이 차례 법도에 맞게 음식을 진설하기 시작하는데요. 저는 항상 이 차례상에 음식 놓는 법이 어려웠거든요. 그런데 그 음식을 놓는데도 다 의미가 있더라고요.
첫째 줄은 이제 과일을 놓잖아요. 근데 그 과일 놓는 방법도 또 따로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따로 있지요.
아,
과일은 조율이시, 대추는 씨가 하나이기 때문에 임금을 표현을 하고, 그리고 밤은 이 밤송이에 밤이 세 개가 주로 요래 붙었어요.
네. 아, 예,
그래서 이건 삼정승이라 해가지고 이제 정성을 표현을 하고, 또 이 배는 씨가 여섯 개라 해가지고, 그래 이제 이걸 판서로 육판서.
예, 예, 예.
그 다 의미가
네,
이런 의미도
있군요.
그렇습니다. 예.
있군요.
자손 대대로 까다로운 법도와 형식을 지키는 종가의 차례상. 사실 차례라는 게 조상의 은덕을 기린다는 의미도 크겠지만요. 그 이면에는 후손들이 서로의 정성과 행복을 나누는 게 더 큰 의미가 있다고 봅니다.
그렇게 판서가 나오게 해주십시오. 이런 의미도 이제.
예. 차례가 끝나고 먹는 음식은 복이 된다고 해서 음복이라고 하잖아요. 이 괴원 종가에서는요, 늘 나물 비빔밥을 나누어 먹는데요. 이렇게 추석을 보내는 사이 종가에서는 먼 친척도 금세 식구가 되고요.
어머님 솜씨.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도 더욱 깊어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또 조상들에 대한 제사 모시는 법, 그리고 손님 접대하는 그런 거 모든 거 좀 잘 배워야 되는데 그러자면 어머님이 건강하셔야 되고 또 애들이 아직 결혼 안 했으니까 결혼도 하고 집안이 항상 편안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옛날에 그래도 이래 이어서 나오면서 그저 참 예의와 모든 덕평을 받았는데 요새 사람들이 안 그렇더라고. 그래 그게 항상 안쓰럽고 우리 애들이 이걸 잊어보지 말고 앞으로 이걸 이어갔으면 싶은 생각이 많아요.
네, 저도요, 이 할머님의 마지막 말씀이 아직도 가슴속에 남아있는데요. 정말 이 종가의 그 격식 있는 법도와 또 너무나 정성스럽게 준비하는 음식을 보면서 감탄하지 않을 수가 없었어요.
예.